노랑핑에, 노랑핑에 한 파티.
그만해요. 그만해요.
네. 병호 센세.
귀경인 한 번이면 충분해요.
병호 센세.
아이,
<clears throat> What time is now?
노랑핑에 한 파티.
아, 내가 지금 시계가 없어.
Adventure time!
아,
두들겨 맞으려고.
어, 차 있다. 차 타고 가야지.
걔 노잼 드립. 나도 픽업해줘. 나도 수, 그냥 내려가는.
<clears throat>
야, 병호 여기 다시아 있다. 어, 저기.
너무나 개꿀잼인 것.
또 시작하자마자 차가 두 개잖아. 존도 개꿀이잖아.
존이잖아.
픽업해줘.
Pick up, pick up.
뭐야?
원도 그렇게 멀지 않잖아.
다 왔어, 세 명 글로?
어. 야, 뒤에 버기, 뒤에 버기.
둘 다 총이 없잖아.
왜 또, 왜,
야, 박아버려, 박아버려.
왜 너희는 또 분노의 찍고 있어?
분노의 도로.
어. 개새끼.
어이구, 어이구.
가자, 가자.
한 명 타. 그치?
다 탔어.
다 탔어, 다 탔어. 병호야, 네가 빨리, 병호가 빨리 무기를 먹어야 되는데.
총이, 총이 없어.
대충 빨리 먹어.
자, 이거 손님이잖아, 손님.
야, 이거, 이거 서, 서로 총이 없어가지고. 야, 토미 건
어.
어, 어, 나!
뿌리자마자 이거.
엠포. 아, 좆됐다.
걔네 거기 있어?
로드킬 조심해, 로드킬. 막 돌아.
걔네, 어, 걔네 어디 있어?
야, 여기 우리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다 지금 낑, 낑기고 있어, 낑기고 있어. 빨리 가서 병호야 죽여.
<clears throat>
그렇지.
오.
뭐해.
뭐야, 이 친구 왜 안 죽어?
정말 형편없는 에임이군요.
죽어!
기억해줘. 기억할게. 형편없군.
<laughs> 나이스.
이 친구들 왜 이래?
오케이, 두 명, 두 명 뺐고. 이제 졸지에 듀오로 스쿼드 뛰고.
<laughs>
아니, 이건 벡터잖아.
아, 운전 너무 잘했다. <laughs>
와, 구급상자.
에, 운전 갑이었다.
깔깔.
최고였다.
오케이, 피도 채웠고.
와, 벡터.
차소리.
모 게임에선 뭐 보지도 못한 벡터를 여기서 먹네.
또, 또,
지나가는 것 같은데?
우지라도 들고 있어야겠네.
백업진?
지나갔어, 지나갔어.
아흠.
우지라도 들고 있어야 싸우든가 말든가 하지.
카구팔 먹을 사람.
나!
야, 여기 집, 아, 지프차, 지프차.
제발! 제발, 주- 다, 다, 다오. 나 탄티에 팔 배율이야. 제발 어딨니?
인설트 찍었음.
저분, 저분 <laughs> 이제 잔뜩 흥분.
난 뚝배기가 깨고 싶어요. 안 선생님. 뚝배기가, 뚝배기가 깨고 싶어요.
일 층에,
너무 흥분해서 프로토스가 돼버렸어. 너무 흥, 흥분은 사람을 프로토스로 만드는 법.
일 층에 있음.
아, 병, 아, 상현아, 너 팀, 팀챗 껐어? 그 팀보.
팀보?
어.
글쎄?
팀보 안 꺼서 프로토스 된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닌데 팀보 팀보 마크 안 뜨는데?
할렐루.
그래? 뭐지, 그럼?
<clears throat>
칠탄 좀 주워놓음.
아. 그 머머리판 보신 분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엠포니?
어.
나한테 엠포를 주지 않으렴?
어, 일로 와. 어딨니?
아, 음큐.
너, 너 엠포 쓰지 않겠는가?
오. 우지파.
네가 나에게 카고팔을 줬으니 나는 엠포를 주겠다.
아, 이게 상부상조죠.
어, 일로 와, 일로 와. 달린 거 별로 없긴 한데.
와, 키트에 구급상자 세 개임.
아, 여기 너무 좋아.
개꿀?
엠십육 주점.
어, 뭐야.
엠포를 떨구면 어떡하니, 친구야. 어, thank you.
무려 대탄이, 대탄이 껴진 엠십육이라고.
아, 대탄 네가 쓰지? 대탄 안 껴있어.
그래?
어. 대탄 안 껴있어. 내 거에.
대탄?
음, 대용량 탄창.
대탄.
창고는 내가 털어야지.
오케이.
창고에서 무엇을 보았느냐?
플스 좀 나와주면 좋을 텐데 말이지. 카,
수손 있니, 친구?
아, 개머리판 바로 발견했죠?
카고팔 탄띠.
어, 차 소리.
정면. 넘어갔다.
닉네임을 붙다라고 할 걸 그랬나? 어? 개머리판이네? 아, 스바 벡터 벡터 저기다 내놓, 내려놓고 왔는데.
에이케이엠 보시면 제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도 머머리판 먹음.
엠포 쓸래, 친구야?
아니, 나는 일단 주어만 놓고 있어.
음... 개머리판을 주었는데 쓸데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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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시프트 키가 잘 안 눌리네.
엠포 풀 파츠, 개꿀딱.
하나밖에 없는. 아하.
레도, 레도 세 개 먹음.
오.
내가 아까 막, 어, 레도시나, 그 뭐지? 홀로그램 드랍률이 섞인 거 아니냐고 하니까, 어? 배그가 이거 듣고 또 패치했다.
벌써 패치했어?
어.
순간 배치.
빠르, 빠르기도 해라. 미니 빨리 나, 미니 많이 나온다고 바로 패치해버렸네.
확률 조작 아니냐? 확률 조작.
아, 그거 듣고 바로 패치, 그 잠수함 패치 바로 했네.
<clears throat>
그러게, 매, 미리 안 보여, 바로 미리 안 보여버리기.
배그가, 그러니까 배그 마이크 인성 음성 인식 게임이라니까?
에, 아주 좋아요.
아주 좋소.
스나 보조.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조준기만 나오면 좋겠는데 말이지.
나 레도 세 개라니까?
<clears throat> 최, 아주 좋아요.
창현이가 말하는 건 최소 이 비율 이상 아닐까?
아, 인정. 아, 홀로그램이랑 레도도 숨 참으면 되는데?
음.
숨 참으면 좀.
아, 내가 들고 있는 거에 안개맵이었으면 진짜.
어, 어두운 이뚝.
그 대탄 없으신 분 있나요?
아, 팔 배율.
아, 예, 대탄이 없긴 합니다.
데킥을 드리죠.
아, 고맙죠.
A, 야, 나 보, 에이알 보정기 있는 사람 트레이드 좀. 나 소염기 있음. 보정기 필요함.
나도,
에이케이엠이야?
어,
안타깝지만 나도 소염기밖에.
찬식아,
어,
음.
너 나한테 에이케이엠을 주고 엠포를 써라.
알았어.
머머리판만 없거든?
아, 어?
이랩 가방 본 사람.
에스알 치크패드를 주었는데 쓸 만한 사람이 없지 지금.
뭐 머리판은 내가 있잖아.
내가 찬, 탄띠라 그렇게 필요 없어.
에...
엄프.
친구 어딨니?
일단 가지고만 있어야지.
뭐야.
대탄은 선물이야. 아, 잠깐만. 어.
아, 파츠 그대로 버림.
음.
미니가 있으면 정말 좋겠는걸?
그 다음 칠 탄.
데킥 오 탄.
백퀵, 백퀵.
인희야, 어딨니?
어, 데킥 찬식이 쪽으로 왔다. <laughs>
개꿀.
어허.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버려야 하는
보정기, 보정,
괜찮아.
것이 묘.
하나 더 나오겠지.
야, 엠포 개 많네. 갑자기 개 많이 나오네.
그, 혹시 그거 보시면은, 보정기 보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레닷.
뭐, 스나?
아니?
아, 에이알.
에이케이엠이잖아.
맞아, 맞아.
레, 레닷만 좋아.
맞지.
소염기밖에 안 보인다, 야.
나도 소염기 끼고 있어. 어, 슬프다.
음,
미니 십사가 나와야 이제 스나 보정기 끼는 맛이 있는데 말이지.
그러게.
그거에 치, 그게 치, 그게 치크 패드가
나 스나 보정기, 아. 스나 소염기가
미니,
들어가든가.
필요한데. 소, 스나 소염기가 필요한데.
그 미니가 치,
치크 패드 안, 아,
다,
안 들어가냐?
미니는 치크 패드 안 들어가.
음, 쓸모가 없네. 그럼 내가 들고 있는 게.
어, 조놨, 조놨다.
미니 개사기라니까?
에바죠, 조놨죠.
아, 미니 먹고 싶다.
내가 들고 있는 치크 패드는 이제 쓸모가 없네.
에바죠, 에바 삼바치죠. 에바 삼바 드록바죠, 존 뒤에 왔죠. 어...
그딴 건 필요 없다. 난 미니를 찾겠다.
경호야, 내가 칠 탄 더 먹어줌.
음,
그런 거 없고 다 털렸네. 그치?
에바, 꽁치, 참치.
아, 나 지금 떡배 진짜 장난 안 치고
오탄 먹어.
가방이 다.
보정기인데 또.
우와.
삼 렙 조끼. 소염기 에스알 주었는데 소염기라도 쓰실?
우와.
어.
나 진짜 장난 안 치고 떡배만 한 여섯 번 본 듯.
찬시야 보정기 버렸어?
아니?
있지?
들고 있지. 버리지 말라며.
난 뚝배기만 이 렙이네. 다 삼 렙인데. 너무 아쉽다. 빨리 차를 몰아라!
<clears throat>
그건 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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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하지 않고 무언하는 거야.
뭐 타는 기야?
근데 우리 차 저기 있었지 않았냐?
어, 이거 토미 건이네?
어, 반, 반대쪽에 있어.
차?
토미 건 쓸 사람?
비, 비톰 이건 안 씀. 우지 씀.
히토미건 안 씀. 쓰레기총.
토미 건 취급이 굉장히
쓰레기총까지는 아니고.
토미건 좋은데.
좋긴 해.
필드, 필드 드랍이라 괜찮아짐.
스트레이처를 갈길 수 있는 그런 총인데 너무한다.
어.
나름, 나름 쓸만해짐.
스트레이트를 갈길 수 있는 총이지.
대탄 끼면 오십 발 들어가던가.
<clears throat>
마브로스 다음 점 보고 움직입시다.
뒤지기 싫어서 움직인다.
아, 몰라, 파밍할래.
욕심을, 과한 욕심은 화를 부르는 법.
오, 가깝죠?
어떡할까? 각타 안으로 들어가 버릴까? 아니면 해안가 타고 있을까? 나 해안가 타는 걸 추천할게. 각타 안은 너무 전장터야.
오케이.
돈 안에는 들어감.
일단,
어, 해안가 이쪽 탈게.
일단 나는 개나,
아까 지프차 있었잖아.
저기 부스 타러 가는 거 아니야?
어?
뭔 소리야?
그래? 뭔 소리야?
어, 어씨, 어씨, 어씨.
프리모스카 안에 있었어.
차를 어서.
안까지 타고,
니 그 노, 노랑 다시아 세워놨잖아, 뒤에.
저기.
둘 다 안까지 타고 들어갔던가?
아, 지프차가 나을 것 같아. 지프차 타러 가는 건데?
응. 이거, 이거 이러다 원박 생활 시작하는 거 아닌가?
아우, 배 아프다.
수진아,
경기 지역 밖에서
우리는 원 밖에
빨아라, 빨리.
사망.
음.
있어요. 이십사 시간 원 밖에 있어요.
치명적이다. 진짜, 진짜 추락으로 인해 기절. 경기 지역 밖에서 사망. 에휴, 냄새 난다 진짜. 배그 왜 하냐.
가. 나는 다시 를 타고 가겠다.
앞에서 총소리 난다.
오케이, 잠깐.
채석장에 있나봐.
음. 붕대 소리도 추가됐구나.
어, 찌직.
북북. 근데 감는데 찌직 소리 나는 참치꽁치?
아, 에바, 에바, 에바 삼바.
오, 쉣!
채석장에서 싸운다.
아, 소리 들린다.
어허.
콩 볶는 소리 나지?
파니까.
음.
나 여기다 필요 없어서 레드 버림.
안녕, 아저씨 안녕.
What the fuck? <clears throat>
아, 여기, 경호야. 일로 와봐봐.
응?
소염기.
Thank you. Full parts.
야, 해안가 갈 거면 지금 빨리, 빨리 가게.
음, 지금 가야지.
여기 레드 먹을 사람 하나 먹어.
둘 다 레드 도트이라.
야, 여기 가자.
한차 타게? 그래, 가자, 가자.
달려.
초록ping으로 가면 됨?
어.
맞음. 절벽인데?
어, 오른쪽으로. 어, 뚫어 그냥. 여기 뚫고 가.
허허. 배에서 총이 튀어나올 순 없냐, 배그?
뭐야? 독일의 과학력은 세계 제일이야?
그럼 이 맵은
러시아가, 러시아라서 안 돼.
이 맵은 소련이라서 안 되나?
저 방금 사람 본 거. 야, 나 방금 사람 본 거 같은데 언덕 위에 아닌가? 아, 맞네. 아, 움직 움, 움직이는 거 움직이네.
음. 따따라따. 어? 어? 꿀잼 토바이다!
여기 원래 여기?
뚜뚜르르떼. 그래자.
일단 내려봐. 내려와서 내, 내려보세요, 내려놓고.
뭐야?
자연스럽게 리스폰인 것처럼.
응, 아니야.
아무 소용 없죠?
리스폰인들 리스폰 아닌 너.
뭐야? 얘 방금 연 거야?
시동도 끄고요.
잠깐만.
이랩 뚝배기가 없네.
여기 뭔가 수상해.
여기 있네.
어디 있냐?
인서트 화장실.
그렇군요. 쉣!
아니, 니마. 어? 아, 나 방금 샷건 보고 미니스터인 줄 알았어. 존나 비슷하게 생겼잖아.
아닌가?
어, 앵글.
치크 패드 주선 놔야겠다.
어, 장갑이다.
대탄 없는 사람 있었나?
껴야지. 어.
아, 엠포 풀 파츠에 삼십삼인데.
나 없지.
이거, 이거.
보정기 보면 꼭 얘기해주고.
여기 왜 카, 탐, 카, 탐, 탄띠가 또 있냐? 장난하나 지금.
카탄 때 이미 있어. 네 배율 먹었다.
그러니까 여기다, 여, 여기 옆에다가 에스알 그거 내려 딱 놔야지.
경아, 너 네 배율이야?
치크패드랑
어?
너 네 배율이야? 아, 팔 배율.
고민하대. 누가 보면.
네 배율 있어.
아니야?
헤헤헤. 탄,
사 배율, 사 배율 있는 사람, 팔 배율이랑 바꿀 사람.
탄띠를 채울지 패드를 끼울지 고민하게 될 것이다.
어, 나 진아, 나 사배율.
응? 응.
어, 사, 팔, 팔 배, 사배율 갖고 올 뻔.
삼 층 볼게.
음, 음.
근데 이뚝이 없네.
닫지 마시오. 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허.
추라이 추라이 배틀그라운드 또 사배율인데? 왜
<laughs> 사별 개흔하네.
이렇게 흔해? 왜 이렇게 흔한 총이었나?
추라이, 추라이. 에,
사배율 필요하신 분 있나?
야, 앞에 온다.
어디?
저요.
눈에서 한 명 뚜벅뚜벅.
몇, 어디 방향?
사배율이 필요합니다.
기절. 킬. 에스이 백오십 방향.
확인.
이었어.
나머지 한 놈을 확인해야지. 기절이었으니까.
음.
죽었으니까 다른 데로 오겠지. 아, 산, 와, 산!
아, 산 좀 위험한데.
안녕?
졸지에 등산 메타 하게 생겼네.
일로 와봐. 대탄이랑 치크 패드 줄게. 아니, 사배율 줄게, 친구야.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배율.
사달라 나중에 사배율이야.
제 파밍하러 가야지.
사배율. <clears throat>
찬식아, 천천히 해. 내가 째줘야 되니까.
어라?
무작정 가는 것도 아닌데 뭐. 보급 털고.
보급 일 킬로미터?
음.
포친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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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에, 에, 백, 백오십, 백오십.
아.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확인.
음흠.
아, 내가 쏠 수가 없잖아.
어머, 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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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는다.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있었네.
Kill. Kill, kill.
얘 바로 사망이야?
어, 킬.
어라?
아, 여기 있었네. 씨, 깜짝아.
나 방탄국어 뭐고 하나도 안 들었는데?
거기 이쪽 있니, 걔?
어.
나이스. 보정기 있니?
얘 소염기 있다. 스나.
스나 소형기 이미 있어.
내가 아까 주워뒀지.
그리고 여기.
이런
보,
갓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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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기 있어, 보정기 있어.
하이에나, 하이에나 새끼들.
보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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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기가 꼭 필요해.
갓펜, 갓펜.
아, 완전 산인데, 이거?
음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
너무 이거 산인데? 어떡하지, 이거?
냠냠냠.
그러니까 완전히 상걸리.
일단 차 가져오자.
갈 거면 지금 가야 돼.
음. 흥미롭군.
빨리 가자. 사십 초 남았다.
탄은 이미 다 털렸구나.
산에 있지.
있지, 이미 있지.
<clears throat>
지프차 타고 가자. 지프, 지프차가 나.
아, 달걀을 한 바구니 담는다라.
이야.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이게 몰살의 징조가 될지 배그 또 우승의 징조가 될지는 모르겠다.
참 신기하단 말이야.
깔끔하다. 인정? 우지랑 우지 full parts, 엠포 full parts 딱 두 개만 들고 있음.
어허.
엠포 full parts, shotgun full parts.
나는 뭐냐, 에이알 뭐만 빼면은 다 풀 파츠다. 안 뺏기는 거.
드라이 드라이.
다시야.
씨발 깜짝이야. 저 시동 걸려있네. 있네.
음. 오, 오, 오.
어, 씨. 밀발 안 보임.
이러다가 밀밭에 엎드려 있는 누구 가끔.
앞에
어떻게 할까? 저 집을 먹을까? 여기 먹을까?
오.
야.
여기?
아니 아니 기다려봐.
아니 여기 여기 안 좋아.
어 여기 개, 쓰레기 쓰레기 어 먹으려면 차라리 여기가 나은데
여기?
호, 호, 호.
있을 수 있지.
내려봐, 내려봐.
야, 차
차 뭐냐, 주차 브레이크 걸고 내리시죠?
내렸어.
파킹 안 하냐.
문 닫혀.
야, 오토바이
어느 방향?
산 위로 올라가자.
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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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싸봤자 무의미해.
흠.
아, 저 먼저 갔으면 쏴서 죽여버릴 수 있었는데. 이거 다음 존, 다음 존을 봐야 되는데.
야야야야야야야. 어.
이제는 다음 존.
산 올라가야 된다.
와, 씨발 뭐야 이게.
이미 싸움 났다, 근데.
총소리 총소리.
다운 났군.
이미 싸움 났어.
우리 뒤에도 이, 있을 것 같은데.
허허.
차로 확 밀고 들어가 버릴까?
아, 저 있다.
확인? 어디 방향? 이렇게 확인.
음.
산 꼭대기에
확인, 확인.
지키오 카고팔씨.
누군가가 굉장히 빡쳐하는 소리가 들린다.
와 여기야?
허허.
지프 쳐서 있네. 저거 우리가 타고 온 건가? 아, 우리가 타고 온 거구나. 저기 위에 있어.
어, 여기 딱, 여기 딱 내 둥지다.
음, 확인.
짹짹.
이거 무조건 선빵 치는 싸움이다.
음, 음, 음.
이 층 있다. 먼저 올라간 놈들 있다.
짹짹. 둥근 것 줘. 둥근 것.
얘네 육십 쪽 같은데? 그지?
어, 아, 삼십하고 N 차이.
오토바이 올라간 거.
아, 일로 보급 떨어질 확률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
병호 센세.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그 사격 실력을 저 비행기 놈한테.
안 돼요, 안 돼.
<clears throat> 아,
어, 뭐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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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보급 뒤, 보급 뒤.
What the fuck?
이, 이 백오 방향. 뭐야, 위다, 저 위다.
미니 쏘, 미니, 미니.
미니손, 미니, 미니, 미니.
미니 쏘. 어, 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미니,
이 바위 위에, 이 바위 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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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eadshot.
나이스.
하나 headshot, 기절이야.
What the?
하나 기절이야.
어딜 파밍을 하고 있어, 미친 새끼가. 여기, 내 앞에, 여기 있다.
사망, 사망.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오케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기절? 뒤로 빼, 일단. 뒤로 빼, 일단.
나 키트 빨고.
히트 빨아. 뒤로 빼.
한 명 기절이야.
보급 떨어졌고.
울컥.
여기, 이 아빠이, 아빠이.
아빠의 확인.
미니를 내놔라, 씨.
어, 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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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사망.
어.
여기, 여기.
핫! 차.
한 명, 한 명. 바위 뒤에.
확인.
나, 아, 나 쏜다.
확인, 확인.
아, 커버.
어, 저기 있다.
커버를.
Kill, kill, kill!
아, 늦었다, 늦었어.
후... 죽었네, 결국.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
미니 어딨어?
위에 있잖아.
미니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빨리 회복해.
아이씨.
미니가 없어.
빨리 회복하고 아- 알아서 올라오는 애들 봐봐.
미니 욕심 부리면 안 돼, 지금.
알았어.
쏘잖아, 쏘잖아.
어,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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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아래, 아래.
지금 저쪽에 있는 애가 미니 갖고 있나?
그런가 봐.
아, 저기 확인했다.
음.
엔더블유 방향. 나무 뒤.
아니, 졸라 신기하다니까? 나 그, 그렇게 맞았는데 왜 하나도 안 다냐, 방탄이랑 그거.
바위.
꿀떡.
나무 뒤에 아직 있어.
오른쪽, 오른쪽에 있고.
형이 굴러가는 갓게임.
상현이 니가 그쪽 봐. N이랑 이, 이 방향. 그쪽 봐야, 니가. 바위,
삼뚝!
걸어.
삼뚝!
바위, 바위 뒤에 숨어서, 바위 뒤에 숨어서. 그거 보이잖아.
어디, 나?
아니, 아니, 상, 상현이, 그 뒤로, 뒤로 가라고, 뒤로.
아.
이거?
어, 어, 아, 아니.
이거?
거기 가봐. 어, 여기. 여기에 숨어서 보라고. 앉아서.
그럼.
그럼 니,
삼뚝이야. 쟤 삼뚝이야. 한 방에 안 죽었어.
니 뚝, 니 뚝배기 안 보이고 짤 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정면.
쏜다.
강남. 컨테이너 쪽인데?
어.
안 보이는데.
마군이다.
이거 우리 뒤 봐야 되지 않냐?
뒤도 봐야지.
다 봐야 돼. 모든 방향 다 봐야 돼. 아,
내려가는, 내려가는 게 힘든데, 이렇게 되면 존 온다. 일단 뛰자. 존 이거 진짜 아파. 아, 가다, 가다 죽겠다. 아.
그렇군.
내려막길이라 몰라.
푸푸푸푸 프라이팬.
이번에는
푸푸푸 프라이팬. 푸푸푸 프라이팬. 푸푸푸.
뒤에 있네.
아, 뒤에.
오른쪽, 오른쪽에.
아, 죽었다, 나는.
푸푸 프라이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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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엎드릴 수 없어?
잘 가게, 잘 가시게.
열 명?
어.
저 산 위에 있는데 죽었을 것 같은데?
경기 밖에서.
아닌데? 아닌데?
아, 봐봐. 죽었잖아, 한 명 지금.
죽었잖아, 산 위에서.
저거, 이거 뭐야? 이거 니네야? 아, 니네구나.
음.
앞에 있다. 병아, 네 오른쪽. 노란색.
어. 확인. 아, 삼뚝이라서.
삼뚝이다, 저 새끼.
째기 애매하다. 쟤도 스나야?
그냥 에이케이, 그냥 에이케이로 써, 에이케이로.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바위 뒤에서, 바위 위에서 쏘는 게 나을 텐데. 차라리.
존 때문에 움직이면서 쏴야 돼.
돌아. 지금 돌아.
아, 돌고 있잖아.
애답이야.
이거는 애답이다, 애답이다.
애답이다!
앞에.
씨발, 풀숲 때문에 안 보이네, 나는.
나무 뒤, 나무 뒤. 아, 저기 위로 올라온다.
오케이. 기절. 한 놈.
아.
아, 기절.
아, fuck, fuck.
나, 나무 딜했지, 내가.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를 알고 있었어. 살려줘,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아, 쟤 다른 데서 쏜다.
살려, 살려줘.
야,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씨.
Kill, kill, kill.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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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서 살려, 들어와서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수류탄 아니어서 다행이다.
야, 돈! 야, 그냥 사나 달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린다니까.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못 살린다니까.
어차피 얘 일어나면 죽어.
할 수 있어.
이거 바로 누워.
아, fuck.
어.
엎드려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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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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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봤네.
저기, W 방향 삼백. 두 명, 세 명.
끝.
아.
아.
이거 못 이긴다, 이거는.
일 대 사야.
저기 있네.
정면 오른쪽에 한 명 돌고 끝났어?
아.
아니, 한, 한 명 더 있었네.
아, 삼 위.
아, 그.
찬식이가 살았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